이현준 씨.
어, 안녕하세요. 강예나의 신친 여러분, 발레리노 이현준입니다.
안녕하세요. 강예나의 씬씬의 강예나입니다. 네, 오늘은 이번 주는 아주 특별한 손님을 또 모셨어요. 제가 이제까지는 계속 배우 편을 했다가 드디어 강예나의 씬씬의 두 번째 씬, 보, 봤다, 어, 목격했다, 알고 있는 이 씬에 아주 적합한 신친을 모셨습니다. 제가 소개하는 것보다 본인 소개 좀 먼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유니버설발레단 수석무용수 이현준입니다.
오! 이현준 씨는 제가 일 편에서 제 소개를 할 때 이미 말씀을 드렸는데 저랑 사촌지간이고요. 공교롭게도 저랑 나이 차이가 십 년이 나는데 생일이 똑같아요. 구월 이십. 그래서 현준이랑 정말 십 년 터울이고, 현준이가 처음 한예종을 졸업하고 처음 발레단에 입단을 했었을 때 대부분의 공연 수석 데뷔를 저랑 같이 했었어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막 아웅다웅하기도 하고 진짜 추억이 많고, 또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은퇴 공연을 가졌을 때 제 마지막 파트너가 이현준 씨이기도 했죠. 그 <laughs> 아니, 그래서 저는 은퇴를 한 다음에 굉장히 저한테 많은 일이 있었잖아요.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이제 발레단에서 공식적으로 은퇴를 하고 이제 십 년이 됐어요.
예. 네.
은퇴한 선배를 바라보면서 현준 씨가 또 느끼는 부분이 많을 것 같아요.
어, 일단 강예나의 신신에 출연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이렇게 본인의 길을 발레리나로서 은퇴를 한 이후에 사실 본인의 길을 이렇게 개척을 해간다는 느낌을 너무 많이 받았고, 그런 점에서 너무 정말 제가 자랑스럽고 대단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과연 그렇게 발레리노로서 은퇴를 한 이후에 이렇게 누나처럼 활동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게 굉장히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음.
아, 어려워.
존경스러운, 예. 그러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본인이 직접 인생을 만들어 나간 그런 느낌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아니, 공교롭게도 저희가 진짜 프로그램 제일 처음에 은퇴 얘기를 했는데, 은퇴 얘기 나온 김에 현준 씨는 아직 나이가 한창이지만 이제 또 은퇴할 시기를 고려해 볼 때잖아요?
그렇죠.
앞으로 뭐 하고 싶으세요?
일단 지금 한창이라는 나이라고 얘기하기에는 발레리노로서 거의 끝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네.
아직 한창이에요.
네.
아주 피크. 네네.
어, 근데 사실 지금 국제적인 추세가 발레리노, 발레리나 또한 평균 연령이나 은퇴하는 나이가 점점 늦춰지는 경향이, 예, 좀 있어요.
그, 맞아요. 음.
그래서 저도 지금 나이는 공개하지 않겠지만 <laughs> 은퇴를 사실 몇 년 전부터 조금 계속 생각을 하고 있었고, 제 원래 꿈은 발레단의 예술감독 혹은 뭐 발레단의 안무가, 그런 꿈은 크게 가져야 된다는 말을 항상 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고, 사실 안무작도 한 네 개 정도 올렸는데 아직 그렇게 많이 공개가 된 건 아니고, 그래도 예, 계속 그렇게 꿈을 펼쳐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음. 어, 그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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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강예나의 씬씬은 제가 초대한 씬씬들의 근황 같은 것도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또 그분이 평소에 가지고 있는 예술에 대한 철학이나 이런 거를 말씀도 드-, 드리는 그런 코너이기 때문에 이제까지 네 번의 작품을 하셨는데 어떤 작품을 하셨는지 그냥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세요.
일단 처음 공식적으로 제가 어, 안무가로서 데뷔를 한 거는 미국 툴사 발레단에서 활동 당시에 툴사 발레단 세컨 컴퍼니의 정기 공연에서 세 명의 안무자 세컨 컴퍼니 무용수들과 같이 작업을 해서 안무작을 올리는 공연으로 제가 처음 안무자로 데뷔를 했고요.
음.
그리고 그 이후에 다음 연도에 다시 한 번 더 기회가 있어서 그 두 작품을 올리는 와중에 한 무용수가 저한테 와서, 아, 제가 competition 미국 콩쿠르에 갈라에서 공연을 하게 됐는데 혹시 솔로를 안무를 해줄 수 있냐고 요청을 해줘서 어, 제가 어 그래 좋아 라고 했는데 그래도 상당히 권위 있는 콩쿠르였더라고요.
음. 어, 네, 네.
그 미국 원래는 뉴욕에서 열렸던 발렌티나 코즐로바 콩쿠르였는데 어, 거기에서 이제 갈라 공연에 제 안무작을 올리게 되었고, 그 이후에 발렌티나 코즐로바 선생님께서 그 작품을 마음에 들어 하셔서 여자 시니어 부분 지정작으로 선정을 받게 되는 그런 영광을 얻게 됐고요.
음. 오. 오. 음. 음.
그러고 나서 이제 한국으로 다시 돌아오게 됐어요. 가족 계획 때문에 돌아와서 이천십칠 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제가, 어, 파트너는 지금 저희 발레단 선배이신 강미선 수석무용수님과 함께 한국의 집이라는 장소가 있거든요.
음.
거기에 전통 국악과 어우러지는 그런 작품을 요청을 받아서 너와 함께 날 수 있을까라는 작품으로 국내에서는 처음 이렇게 작품을 선보이게 됐어요.
음, 그게 마지막 작품.
네, 그러고 나서 그 공연을 한 번 더 하긴 했는데 현재까지는 아직 제 공식적인 안무작은 그렇게까지.
네네.
네,
그리고 아까 털사 발레단 얘기를 하면서 가족 얘기가 잠깐 나왔는데 또 부인 되시는 분도 저희 발레단 단원이었고 솔리스트였고 그러다가 만나서 털사까지 가서 수석 무용수를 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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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손유희 발레리나 소개도 좀 해주세요.
아, 네. 제 와이프 손유희 발레리나는 지금 현재 유니버설발레단 수석무용수로 저와 파트너도 많이 하면서 활동을 하고 있고, 지금 저희는 쌍둥, 여섯 살 남매 쌍둥이의 부모입니다.
아, 벌써 여섯 살이나 됐어요?
여섯 살이에요.
아직도 전 한 두세 살 정도 됐겠거니 했는데, 어, 벌써 여섯 살이나 됐어요.
네, 네. 시간이 진짜 빠르다는 거를 애들 보면서 느끼는 것 같아요.
예, 아니, 부모 두 분 다 그렇게 발레단 생활을 하면서 육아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도저히 저희 힘으로는 육아와 발레 무용수로서의 활동을 어, 병행하기가 힘들다는 생각을 했는데 저희 장모님께서 정말 어, 슈퍼우먼이세요, 지금도.
음, 음, 네. 음,
그래서 연세가 많으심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공연이 있을 때도 항상 봐주시고 저희 부모님도 또 같이 일을 하시기 때문에 바쁘신 와중에도 어, 틈틈이 이렇게 주말 같은 때 와주셔서 저희 육아를 도와주시고 해서 저희가 정말 걱정 없이 감사히 어, 활동을 잘 하, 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네, 맞습니다. 아우, 얼마나 두 루리 루오니가 예쁜 조카들인지. 근데 또 루리, 루오니 중에 발레에 또 소질이 있는 친구가 있잖아요?
그렇죠. 어, 처음에는 루리 루온 딸 아들인데 둘 다 발레 수업에 그냥 재미로 이렇게 데려갔었는데 루온이 아들이 몇 번 수업에서 뛰쳐나왔어요. 남자 혼자라고.
어, 그렇죠.
그래서 예, 나 발레 안 할래요 그렇게 울었는데 그 저의 어렸을 적 모습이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창피하죠, 좀. 아, 그렇죠.
<laughs> 예, 그래서 어, 지금 현재는 루리만 발레를 배우고 있는데 음, 아직은 그냥 재미로 하고 있, 는것 같긴 해요.
네. 음, 음,
근데 이렇게 보면 굉장히 몸에 저희 어, 예, 디엔에이가 확실히 있고 얘가 발레보다는 좀 현대 쪽인가 약간 그런 생각을 할 정도로 조금 춤이나 이런 예술적인 그런 느낌이 벌써부터 나오더라고요.
디엔에이가. 아, 그럼요. 끼가 엄청 많고, 다리 모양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얘는 무- 어떤 장르건 간에 무용을 해야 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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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요런 디엔에이가 확실히 이제 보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현준 씨가 발레를 시작한 계기도 상당 부분 저한테 영향을 받지 않았나?
그럼요. 당연하죠. 아, 어떻게 물론 권유는 저희 부모님께서 하셨는데, 아, 이것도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맞죠? 예, 예.
<laughs>
그래서 제가 어, 저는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그 티비에 나오는 에이치오티, 젝스키스 등 그런 아이돌들의 가수의 춤을 분석하고 비디오를 돌려보면서 연구해서 춤추고 하는 거를 워낙 좋아했었어요.
맞아요. 어.
근데 이제 가족들이 모이는 행사에서도 항상 가족분들이 저한테 춤을, 예, 춤을 시키셨고 저는 마다하지 않고 항상 춤을 췄던 기억이 있는데, 어, 그러, 그런 저의 끼를 부모님께서 보시고 당시 강예나 누나가 키로프에서 활동을 하셨죠.
음. 장기자랑하라고. 음. 음. 음.
지금 현재 마린스키 발레단에서 활동을 하셨는데 그 당시에 저희 부모님께서도 공연을 몇 번 보신 적이 있어서, 아, 그러면 현준아 네가 나중에 뭘 해도 괜찮으니까 지금 일단 품위 있는 발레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음. 음.
절대 그 비보이나 방송 댄스가 품위가 없다는 말씀은 아닙니다.
음.
그렇지만 어쨌든 춤의 기본이기도 하고 그런 발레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저는 처음에 계속 거부를 하다가 동네 학원에 가봤는데 남자가 발레를 하는 게 그 당시에 정말 어, 흔하지 않았기 때문에 동네 학원 원장 선생님께서 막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음. 음.
막 제가 무슨 동작만 해도
<laughs> 너무 잘한다. 천부장.
너무 와, 너 진짜 너는 뭐 근데 그 반응이 그 어린 나이로서는 그냥 저는 어, 내가 진짜 잘하는, 잘하나 보다.
음.
내가 진짜 소질이 있나 보다. 이거 나는 나- 진짜 멋진 사람인가 보다라는 그런 착각을 갖게 됐고 그렇게 지금까지 연결이 된 것 같아요.
아우, 착각이 전혀 아니었죠.
음,
착각이 전혀 아니었고, 지금 현주 씨가 말씀하셨듯이, 우리 집안, 외가 쪽에 이제 사촌 지간인데, 우리 집안에서 가장 끼가 많은, 특히나 춤적으로 끼가 많은 친구는 현준이었고, 저는 그에 비해서 끼나 이런 거는 현준이 반도 못 따라가는데, 진짜 저는 태어나서부터 알았잖아요. 이제 십 년 터울이 되니까. 그때 현준 씨 생각을 하면 배가 이렇게 나오고 까불까불해가지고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진짜 장기자랑하고 막 이러면 너무너무 막 그거를 즐기고 막 이런 스타일인데 저는 정말 극아이거든요.
음, 네.
너는 이니?
저는 이예요. 네.
그래서 극 아이, 아이다 보니까 현준이가 이렇게 클래식 발레를 할 줄은 몰랐었고, 그리고 현준이가 막 이렇게 스트레칭하고 막 저 발레 안 할래요 막 얘도 막 뛰쳐나가고 막 그랬었어요.
네. <laughs>
그래서 저는 얘가 그냥 배우다가 말겠지 다른 데로 가겠지 그랬는데 한예종에서 너무나 눈에 띄는 활약을 막 하고선 제가 몇 년 동안 현준 씨가 어떻게 발레리나로, 발레리노로 성장하는지 못 봤던 적이 있는데 몇 년 동안 그때 동아 콩쿠르에서 성인이 된 현준이 대학생을 보고선 깜짝 놀랐잖아요.
음, 네. 음.
발레리노가 탄생한 거예요. 너무나.
<laughs>
그래서 현준이가 발레단에 졸업을 하고 입단하자마자 엄청나게 저랑 같이 데뷔를 하면서 수석무용수가 엄청 빨리 됐잖아요.
네, 일 년 만에 수석무용수 타이틀을 받는 영광을 얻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그랬거든요.
음.
저는 솔리스트로 들어가서 그 다음에 principal이 됐는데 어, 현준 씨도 그렇게 놀라운 재능을 보여줬고, 그리고 남자가 이렇게 조기 교육을 시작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아, 네. 아, 네. 네. 네.
보통 주로 특히나 한국에서는 뭐 고등학생으로 가서 발레를 이렇게 트레이닝해서 되는 경우들도 많은데 현준 씨는 다른 남자들에 비해서 진짜 조기 교육부터 한 케이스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 당시에 초등학생부터 시작한 친구가 거의 없었죠, 사실은.
그렇죠.
예. 지금 현재는 유치원생, 뭐, 어, 다섯, 여섯, 여섯 살 때부터 발레를 시작하는 남자들도 지금 많이 봤는데, 어, 그 당시에는 정말 귀했죠.
음.
네.
그럼요. 그래서 예전 얘기로 다시 돌아가면 저희가 워낙에 이제 제가 연기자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준이가 발레단에 들어오기 전에 이미 연기를 같이 했었었어요. 단편 영화를 같이 찍었잖아요.
아, 네, 그랬죠. 네, 네.
이천육 년에.
네.
그래서 그때 현준이도 첫 연기 경험이 있고 저도 첫 연기 경험을 했는데 그때 현준 씨의 선배인 한예종의 그 비디오 영상 이쪽 하시는 친구가 졸작으로 졸업 작품으로 단편 영화를 찍는데 제가 거기서 시력을 잃어가는 발레리나 역할을 하고 제 파트너로 나왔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때도 <laughs> 그 영화를 오랜만에 보면은 정말 와, <laughs> 저희 둘의 첫 작품이죠.
어,
단편 영화가.
그렇죠. 네.
어, 그리고 난 다음에 현준 씨도 발레 팬들 사이에서는 정말 작품 해석이라든지 연기라든지 뭐 비교 대상이 없을 정도로 연기를 잘하는 배우로 정평이 나 있는데, 특히 저희들이 연기를 막 했던 작품이 클래식 작품 말고 발레 뮤지컬 심청이라는 작품이 있었었어요.
네.
근데 그때 연출님이 양정훈 연출님이라고 이미 연극계에서는 유명한 연출가님이시고 또 최근에는 파우스트로 연출을 하셨기 때문에 막 전참시에도 나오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네. 어,
근데 양정훈 연출님이 저희 발레단에 와서 발레리나들을 처음 연출을 하면서 연출가님도 배우들만 해봤지 무용수들은 처음 연출을 하시는 거니까. 이게 뮤지컬 발레 심청이었는데 현준이가 이막에서 용왕자, 그러니까 용궁의 용왕 그 역할을 했는데 좀 되게 클래식 발레 심청과는 다르게 재치 있고 좀 되게 웃기고 그런 역할이었어요.
음. 네, 망가지는, <laughs> 망가지는 역할.
그, 어, 그 역할 설명 좀 해주세요.
일단 그냥 그냥 발레 심청이라는 굉장히 역사가 있는 어, 레파토리를 지금 현재 유니버설 발레단에서도 공연이 계속 되고 있는데 그런 와중에 그 발레 뮤지컬 심청으로 약간 기간도 정말 어, 공연 기간도 길고 캐스팅도 정말 뮤지컬처럼 하는 그런 굉장히 새로운 도전이었는데 그 용왕자 역할은 어, 원작에서는 발레 심청에서는 굉장히 멋있고 이렇게 심청이 아 여기서 이런 왕자님이랑 같이 살아도 정말 행복하겠다 하는 그런 이미지의 용왕자였다면 발레 뮤지컬 심청에서는 조금 그 등장부터가 굉장히 약간 물고기를 정말 형상화한 듯한 동작, 추상화한 동작.
음, 음, 음. 어, 약간 미꾸라지 같았잖아요.
네, 미꾸라지 같고 뭐, 뭐 의상도 굉장히 검정에 뭐 약간 뱀장어 약간 <laughs> 그런 느낌이었고 막 네, 능글능 약간 리마리오 막 이렇게 <laughs> 네, 느끼함이 잘잘 흐르는 그런 역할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어, 막 느글느글한 약간. 어, 맞아요.
그리고 막 입을 막 벌리면서 그래서 사랑을 구애하는 것도 물고기의 방식으로 사랑을 구애하는 듯한 그래서 약간 심청이 어, 이 남자 뭐야?
아, 맞아요. 맞아요.
약간 이런 느낌은 받게 하는 그런 캐릭터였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거는 현준 씨 말고는 아무도 소화할 수 없는 그런 너무나 독특한 우리 상상 속의 밖에 용왕자였는데, 그때 저는 또 너무나 특별한 연출님이 저희 발레단에 오셔서 막 전혀 새로운 연기를 시키고 막 이런 게 너무 좋아서 양정훈 연출님의 어떻게든 좀 마음에 들고 싶어서 막 엄청 노력을 많이 했는데 양정훈 연출님이 유일하게 단원들 다 있는 앞에서 극찬을 했던 무용수가 현준 씨였어요.
아,
그래서 현준 씨를 봐라. 연기는 저렇게 하는 거고 저렇게 여러분들이 마음을 열고 좀 따라와줬으면 좋겠다. 이런 그 다 모아놓고 그랬던 거 기억나니?
아, 그랬었군요. 아, 예, 예, 그랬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제가 현준이 보면서 진짜 속으로 엄청 부러워했던 생각이 나요.
예. 아, 네.
<laughs> 어, 나도 연기 좀 잘하고 싶은데.
아, 근데 심청 역할을 하셨잖아요.
심청 역할 했죠.
심청 역할에서는 그런 망가지는 게 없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리고 발레 무용수의 특징이 약간 받는 대로, 그러니까 주는 대로 받는, 주는 대로 받는 약간 그런 성격이 좀 일반적이라서 그 조금 그런 발레 무용수들의 시각을 좀 깨고자 그 연출님께서 말씀하신 게 아닌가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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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어, 네.
음,
그리고 제가 거기서 수간호사도 했었었는데, 이렇게 안경 쓰고 막.
음, 음, 아, 음, 음, 네.
너무너무 저는 그 작품이 재밌었어요. 막 클래식만 하다가 그런 작품 하니까 너무 재밌었고, 그 작품을 더 이상 그 뒤로 안 한 게 좀 어, 속상했죠.
어, 네.
조금 아쉽고.
그런 게 혹시 연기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됐나요?
어, 어, 너무 재밌다. 이게 분명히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전에 전 뭐 단편도 했었었지만 티비에서 사회도 보고 그 토마토 티비에서 아츠 투게더라는 사회도 보고 막 이래가지고 약간 매체 쪽에 관심이 그때부터 있었던 것 같긴 해요.
음, 네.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현준 씨도 이렇게 연기 쪽으로 굉장히 재능이 있는데 우리는 작품이 다 스타일이 좀 다르잖아요.
그렇죠.
돈키호테 다르고 뭐 라바에르 다르고 백조호수 다르고 오네긴 다르고 약간 작품별로 본인이 연기를 좀 이렇게 해석하는 스타일이다.
네.
이런 거 좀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먼저 가장 클래식한 백조의 호수.
음, 네, 일단 제가 이렇게 감히 혹시 어, 여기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연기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리고 지금 누나도 연기를 하고 계시고 감독까지 하, 하고 계시는데 제가 감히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네, 발레, 발레 연기로서 그 저는 조금 어, 여태까지 발레 했던 환경이 어느 정도 자유로움이 굉장히 있었던 것 같아요.
발레 연기 대가니까. 어. 음.
그 direction이 발레리나한테는 조금 요구하는 게 굉장히 많은 반면에 발레리노는 발레리나를 서포트해주는 역할도 굉장히 있기 때문에 별로 correction을 받지 않, 그러니까 지적을 많이 안 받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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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부터. 근데 그럼으로 인해서 제가 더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음.
저는 제가 무대에서 더 빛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욕심이 많은 욕심쟁이라서 <laughs> 좀 더 어떻게 하면은 관객분들이 이 극에 더 집중을 할 수 있고 더 극에 빠져서 스토리에 자기를 투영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고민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남들보다.
음.
그래도 어, 그런 쪽으로 테크닉, 어, 발레 테크닉보다는 그런 연기에 좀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런 아까 말씀하신 그런 경험들이 그, 저 지금의 저를 만들었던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예, 얘기가 좀 많이 딴 길로 샜는데 어쨌든 백조의 호수에서 그 지그프리드 왕자 역할을 할 때는 정말 그 순수한 어, 네, 사랑을 해본 적이 없고 그냥 친구들, 특히 제스터, 그 광대, 어릿광대와 함께 술을 한잔 하면서 재밌게 친구들이랑 노는 걸 좋아하는 그런 순수한 왕자가 마법에 걸린 백조를 사랑하는 거잖아요.
음. 어, 그렇죠. 첫사랑을 해본 적이 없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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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네, 그래서 제가 계속 캐릭터 해석을 하면서 느낀 게 아, 어떻게 마법에 걸렸더라도 백조를 사랑하게 된다는 거는 그 왕자가 얼마나 수- 수많은 여자들을 만났을까.
첫사랑에 빠져서. 음.
생각을 해- 해도 그 사람들이 눈에 차지 않았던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리고 한번 그 백조에게 사랑에 빠지게 되면서 다른 예쁜 여자들은 정말 쳐다도 안 보고 이막에서 같은 무용수가 연기를 하는 악마 로드발트의 딸 오딜 혹은 뭐 여러 가지 좀 다른 버전이 있지만 그 같은 사람이 연기를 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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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똑같은 모습이기 때문에 반할 수밖에 없었다.
음, 음,
그런 해석을 하게 됐습니다.
음. 그 반면 알브렛은 너무나 바람.